사랑해요. 맛.
아, 해가지고 어, 누나 여기 편하게 앉고. 누나 안주 물 진짜 물만 먹나?
아니 이거 뭐 골든블루는 뭐
누나가 첫 잔 한번 말아줄 수 있나?
이 자리를 따라줄게. 사람들이 한 번씩 그러더라고.
어.
자기 관두고 몸 근질근질할 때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어, 그럴 때 비제이들이랑 술 먹방 하면서 술 따라줘요. <laughs>
아! 너 너무 솔직한 거 아이가?
십일 년 일하던 게 확 날아가진 않더라고.
어. 그래. 잠깐만, 이거 얼음이 와리 뭉태기로 돼 있노? 어. 응. 아, 물을 태운다고?
물로 해서 먹어. 탄산수는 배부르지. 이것이 바로 미주아리로. <laughs>
아, 영화 영화 같은 거 보면 그런 거 있잖아.
어.
술에 물을 태워?
이발!
뭐 이런 거 있잖아.
미주아리가 원조지.
쎄 누나한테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내가 요새 시청자들을 거의 뭐 도박 중독자로 만들어놔가지고.
야, 맛은 맛은 있네.
아, 원샷이야?
아, 오자 오자 하지마 오자 하지마. 아니 아니, 괴물따랑 죽는다.
아이,
나랑 똑같이 먹다가 대한민국 인구수가 없어진다니까? 미안하잖아. 햄복이야, 오늘은 몇 시에 울 예정인데 알람 맞춰놓게라 하는데
눈물이 많은 남자다 봐.
파이터들이 이제 감수성이 좀 있다고. <laughs> 어, 누나 트래비 트래비 따야 돼, 트래비 따라야 돼.
아니, 따라잡는 거 아니냐고.
아, 이 트래비 트래비 따라야 돼. 어, 자두리 용음 해달라고? 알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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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왜? 어? 지금은 이제 비제이 하면서 좀 수준감이 좀 낮아졌는데, 가게 일만 했을 때는 항상 가게에서 우주 대접을 받다 보니까 싸가지가 하늘을 찌르다가 이제
음, 완전 일 등. 나 이거잖아. 조카 씨발에.
어 내가 들어가고 싶은 방만 들어갈 건데 내가 초이스할 거야 씨발 이런 마인드였지.
어, 어, 맘에 안 들어, 조카. 어, 어, 그런 거잖아. 자, 누나 이 타이밍에 잠깐만 배달 왔다.
오케이 빡.
맘마 먹어야 돼. 어. 혹시 배달인가요? 네, 내려갈게요. 잠깐만요. 네. 잠깐 잠깐만. 어, 방금 소리 들렸어요?
방금 꼈어?
아, 씨발 티라. 어, 아니 옆에 있는 사람도 모르는데 어떻게 여러분들이 알아?
나 못 들었는데?
네, 네, 네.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아니, 씨발, 넘 넘어 넘어가고. 오, 이제 안주 좀 먹으면서 좀 썰 얘기 좀 많이 할게요, 여러분들.
어?
누나 지금 몇 퍼센트고?
술 마셨나?
오늘 뭐 술 맛은 어떤겨?
마순이네.
맛은 있네. 자, 누나
사백팔 형 블럭보리.
역생 볼로뿌리. 잠깐만 기다려봐.
한 블럭 뿌리, 한 블럭.
왜 왜? 역생 왔다, 역생 왔다.
그래, 아들 동생 불렀나?
이, 이, 이거 마시면 된다.
원, 원샷 하이스.
어?
원샷 원샷하고 하면 된다.
자두리 미네랄 오일.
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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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내 거 왜 쎄지?
야, 내가, 내가 뭐, 내가 혹시 뭐 선수로 착각하는 거 아니지?
에헤이, 이 양반이 이거 뭐하노 이거.
에이. 뭐야?
고생했어.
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형님. 누나 두 잔은 좀 그렇고 한 잔 한 잔 같이 먹는 거 어떻습니까?
같이 먹을게, 오빠. 오빠.
아, 아, 좀, 좀, 아, 형님이 좀, 아,
<clears throat> 아! 됐다, 됐다.
미안한데.
됐다.
미안하면 햄벅님도 두 잔 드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맞나요? 라고 하는데
어, 오빠 맞는 것 같아요.
목말라도 어떻게 그래 잘하셨습니까? 이야. 어, 근데 이미 근데 누나가 두 잔 다 먹었네 이거.
햄버가 손님 받아라.
어.
<laughs> 둘.
이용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어.
일단 두 잔 드셔보세요.
예.
It's me?
예, it's you.
나는 나로서 이런 거는 너무 환영이야.
이거 말고 그냥 샷잔은 없나?
누나 알잖아, 우리 집안에 저만한 잔이 없다.
아니, 씨발.
와, 저 형님 진짜
샷잔 가져오세요, 빨리.
갔다 오겠더라요.
손님 받아라! <laughs> 햄버가.
기술 형님 계십니까? 저희 집에서 제일 작은 잔입니다.
아, 먹어야지. 두 잔 마셔야지.
오로마 하면 아우 씨.
귀족이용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와, 바로 갑니다. 아.
자, 물, 물 마시세요.
와, 오늘 돌아왔는데?
울지 마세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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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정이야. 유튜브 술먹방 스트리머 중에 내가 제일 잘 먹어. 제일은 아니고. 아.
귀족이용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너 두 잔. 아, 누나 같이 마셔줘.
남자끼리 얘기한다 이거. 나이스! 저한테 원한이 있으십니까?
아이,
너무 좋다. 어, 막 갖다 때리뿌리. 세이님은 조금 쉬세요. 어차피 두 잔 드릴 건데.
마, 덤비소!
<laughs> 자도라 형 죽겠다. 형 실드 풀면 안 되겠나?
귀족이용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아 형님 아니
다이다이.
너 두 잔 더 먹으래.
아니 두, 아!
와, 와, 실드가 터졌네.